안녕하세요. 장루판과 주머니
교환 방법이 조금 익숙해지셨나요?
이번 시간에는 장루 주변 피부 손상이 있을 때 관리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장루 주변의 피부 손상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피부에 변이 닿아 있는 시간이 많을 때 생깁니다. 즉, 장루판이 새서 변이 피부에 오래 닿아 있는 경우, 판을 너무 크게 오린 경우, 장루 자체의 높이가 낮아 변이 장루 주머니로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피부 손상이 발생되면 판이 잘 유지되지 않게 되고 피부는 더욱 손상될 수 있기에 피부 손상된 부분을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먼저 피부 손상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물품으로는 피부 보호판, 피부 보호 큰 링, 작은 링, 장루 파우더, 보호 스프레이, 틈새 메우는 연고가 있습니다.
손상된 피부를 회복시키는 방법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손상된 부분에 장루 파우더를 가루 날리듯이 눌러서 도포하고 보호 스프레이를 적용하는 방법입니다. 이는 손상이 심하지 않을 때 적용하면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는 손상된 범위가 넓을 때입니다. 피부 손상이 있는 부분에는 상처에서 나오는 진물을 커버하기 위해 보호판 혹은 보호링을 붙여주십시오. 상처 크기보다 조금 크게 오려서 붙여주십시오. 다음으로는 틈새 메우는 작은 링을 장루에 밀착하여 붙여주십시오. 틈새가 보이지 않도록 붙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장루 교환 기본 방법에서 설명한 부분입니다. 다음으로는 장루판을 붙이셔야 하는데 장루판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평평한 판과 푹 들어간 함몰판이 있는데 함몰판을 붙이시면 배를 눌러주는 효과로 판이 조금 더 잘 유지될 수 있습니다. 오려진 장루판의 비닐을 제거하고 붙여준 후 충분히 눌러주시고 장루 주머니를 연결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손바닥 전체로 장루판을 눌러주어 판이 밀착되게 하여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장루 벨트를 적용하여 판이 완전히 밀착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이상으로 피부 손상 시 장루 관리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피부 손상이 발생되면 따갑고 아프고 판이 자주 떨어져서 당황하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수 있지만,
이번 영상을 통해 피부 손상이 발생되었을 때 직접 적용해 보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장루교육실로 문의 주십시오. 이상으로 의정부성모병원 장루전문간호사였습니다.